새로운 도약에 또 문이 열리니 자, 하반기 좋은 건 아니지만 예, 기운을 한번 내십시오.
네. 네. 음.
상반기보다는 편안하실 겁니다. 모든 게 편안해질 거니까 마음 편안히 가-, 갖고 계시고요.
네. 네.
대신에 좋다고 이제 제가 또 이렇게 아우 때 좋다고 말씀드렸다고 해서 너무 무리하게 움직이지는 마시고, 예, 현재 있는 위치에서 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일어나자 이런 마음으로 또 열심히 하신다면 내년 병오년도 아마 기대하셔도 괜찮을 겁니다.
네. 무리하게 움직이지 말고. 네. 음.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경궁 뽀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만한 컨텐츠를 가져왔어요.
네, 오늘은 뭔가요?
어, 띠운세 컨텐츠인데, 어, 올해 이제 삼재띠죠?
네. 네.
토끼띠 분들의 띠별 운세, 하반기 운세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아, 네.
어, 토끼띠 분들이 조금 어떤 특징, 어떤 성격이 좀 있을까요?
토끼띠 분들이요, 정말 끼도 많고 재주도 많고, 네, 어찌 보니 연예인 기질도 풍부하시고 예술계통, 체육계통 쪽에도 굉장히 남다른 소재를 갖고 계세요.
네. 음, 음, 네네. 어,
그런데 그에 반면에, 예, 신의 가물이라 그러죠.
네. 네네.
예, 저희 같은 이런 신의 기운을 많이 타고난 사주들입니다.
어, 네.
그래서 토끼띠들이 어찌 보니 평범한 것 같지만 평범치 않은 일상들을 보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다고 보면 됩니다.
네. 네. 아, 좀 평범하지 않은 일상을 보내는 분들이 많이 계신다.
네.
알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그럼 연생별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구십구 년생 기묘생 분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좀 어떨까요?
아, 올해 이제 스물일곱 되셨네요.
네.
자, 나이로 보자면 이제 올해 왜 우리가 그러죠? 성주운이 들었다고 흔히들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네.
자, 초년성주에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러면 일곱 수의 초년성주면 너무 좋지 않냐.
네.
그런데 일곱 수의 초년성주가요, 좋은 기운도 있지만 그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전에 안 좋은 기운이 먼저 들어옵니다.
네. 네.
그래서 어찌 보니 작년 하반기부터 올 상반기, 네, 많은, 많은 바람을 맞으셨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 네.
그럼 어떤 바람이에요?
음,
어, 모든 바람을 다 맞으셨다고 보시면 돼요.
음,
건강도 맞고 금전도 맞고 사람의 인맥에 의한, 예, 또 인간의 바람의 풍파도 맞고, 또 연인들은 또 이별운도 맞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또 앉은방석이 편치가 않아서, 네, 자이든 타이든 내가 직장을 옮겨야 되나 고민도 많아지는 그런 을사년이셨을 거예요.
네. 네. 음, 아이고. 네. 음. 아, 우리 기묘생 분들이요.
예, 예.
아무래도 확실히 삼재는 삼재인 것 같네요, 선생님.
그럼요.
어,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어, 스물일곱 살이시잖아요. 조금 어리시다 보니까 성주운이라는 뜻을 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좀 간략하게 설명 가능하실까요?
아, 이 성주운이라는 거는요, 우리네 집안을 지켜주는 가택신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 가택신이 많은 활동을 하고 많은 재수를 주는 나이다 해갖고 일곱 수를 찍는 거예요.
음.
그래서 스물일곱, 서른일곱, 마흔일곱, 쉰일곱.
네.
네, 요렇게 성주를 찝어주죠. 어, 그래서 좋은 일이 분명히 생길 거는 생길 건데 항상 호사다마라는 이 단어가 너무 싫어요.
음. 네. 음.
안 좋은 일이 먼저 치고 들어와요.
먼저 친다.
예. 그래서 그 초년, 그 성주 초, 초년 바람을 거세게 맞죠.
음, 기묘생분들.
그래서, 예. 그래서 기묘생만 그런 거, 아니, 저기, 그, 그 사람들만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서른일곱 살도 마찬가지예요.
서른일곱 분들도요.
그럼요. 예.
네.
그래서 조금은 몸조심을 하셔라.
음.
네. 근데 이제는 상반기, 중반기가 얼추 다 지나갔잖아요.
네네.
자, 올해 음력 시월, 십일월부터 다시 이제 바람이 자고 뭔가 정리가 되고 안정이 되면서 뭔가 좀 새로운 이제 기운이 느껴지실 거예요.
네. 네. 음. 네.
네. 그리고 신의 가물이 세신 생일 따라 다 틀리니까 신가물이 굉장히 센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음. 네. 네.
이제 이분들은 신의 바람이 조금씩 잘 거고 뭔가 안정이 되면서 아 뭔가 이제 내가 흐렸던 시야가 밝아지고 그래서 뭔가를 계획하고 준비하기는 괜찮다.
네. 네. 네.
예.
음. 알겠습니다. 우리 기묘생분들, 어, 너무 기죽지 마시고요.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좋은 일이 또 온다고 하니까요.
네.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요, 팔십칠 년생 정묘생 분들입니다, 선생님.
네, 올해 아홉 수시네요. 서른아홉 살.
네.
네, 드는 삼재 아홉 수가 겹쳐서 악재 중에 악재였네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상반기에 네, 교통사고수나 아니면 관재수, 어, 이런 시비수가 많이 들어왔을 거고 또 직장에서도 구설수가 돌아서 예, 편치는 않으셨을 거예요.
네. 네. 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다.
네네.
네, 괜히 뭐 트집 아닌 트집이 잡히고 단골 손님들하고 시비수 아닌 시비수가 나서 입, 입씨름도 좀 해야 되는 예, 그런 행운을 겪으셨을 거예요.
네. 음. 네.
자, 이제 상반기 중반기 다 지났습니다.
네네.
예, 이제부터는 다시 그 바람이 자고 새로운 도약에 또 문이 열리니 자, 하반기 좋은 건 아니지만 예, 기운을 한번 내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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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반기보다는 편안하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우리 정묘생 분들도, 어, 우리 정말 기묘생 분들처럼 너무 기죽지 마시고요.
네.
선생님 말씀처럼 또 풀린다고 하니깐요. 한번 그때를 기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선생님.
예.
칠십오 년생 을묘생 분들은 좀 어떨까요?
아, 저 진짜 구사일생입니다.
어, 구사일생이요.
다행히도 어, 악재가 겹치질 않아서 예, 상반기에 아마 음력으로 이월, 삼월, 사월 요때쯤 아마 조금 바람이 불다가 잦아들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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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이제 을사년 중반기 예, 괜찮았을 거고 이제 하반기 접어들잖아요.
음. 네. 네. 네.
자, 하반기에는 더 편안해지실 거예요.
음.
그리고 내년 병오년도 무탈하실 거고요.
네.
예, 그래서 자, 올해 쉰한 살 때 을묘생 토끼띠, 예, 태어나신 분들 이제 초반에 악재 액땜 다 했으니까, 삼재 액땜 했으니까, 자, 이번에는 이제 마음 저기 보강을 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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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하반기 괜찮습니다.
음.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 더 좋아지실 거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초반에 불었던 바람 다 자니까 다시 또 편안해지실 거고, 또 가족 간에도 불화가 많았던 분들, 예, 가정 불화도 많이 잠드실 거예요.
네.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모든 게 편안해질 거니까 마음 편안히 가-, 갖고 계시고요.
음. 네. 네.
대신에 좋다고 이제 제가 또 이렇게 아우 때 좋다고 말씀드렸다고 해서 너무 무리하게 움직이지는 마시고, 예, 현재 있는 위치에서, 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일어나자 이런 마음으로 또 열심히 하신다면 내년 병오년도 아마 기대하셔도 괜찮을 겁니다.
네. 무리하게 움직이지 말고. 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우리 을묘생분들, 어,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어, 무리한 움직임은 좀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선생님. 육십삼 년생 계묘생분들은 좀 어떨까요?
자, 계묘생에 나시는 분들, 자, 어찌 보니 건강수가 많이 처지는 거로 들어와요.
네.
그리고 뭔가 주변에서 시끄러운 잡음이 많네요.
네.
육십삼 년생에 나오신 분들.
네.
예, 그래서 올해 그럼 이, 이 상태면은 건강관리 하시면서 웬만하면은 연말에도 모임자리 이런 데는 많이 안 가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네. 어, 좀 그런 모임 피해라.
예, 지금 딱 육십삼 년생을 짚는데 주변이 너무 시끄럽고, 예, 건강이 너무 처져요.
네. 네.
시름시름 그냥, 어, 뭔가 이렇게 물에 젖은 스펀지 마냥 몸도 무거우실 거고, 또 신의 바람, 조상 바람이 들이쳐서 꿈자리도 편치는 않으실 거고, 깊은 잠을 못 주무시니까 입맛도 없으실 거고요.
네. 음, 네. 네. 아이고. 네.
예, 그래서 뭔가를 움직이고 하-, 뭐를 한다기보다는 이분들은 저는 그래요.
네.
마음을 좀 편안하게 안정할 수 있는 마음 수양을 좀 닦으시면 어떨까.
네. 어, 약간 마음 수양.
예.
음, 알겠습니다. 우리 계묘생분들, 어, 선생님 말씀처럼, 어, 때로는 잠깐, 어, 쉬어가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선생님, 그러면 토끼띠 분들이 올 하반기에, 어, 이것만큼은 좀 꼭 해봐라, 혹은 이것만큼은 꼭 조심해라 할 만한 것들이 있을까요?
토끼띠 분들, 네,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문서랑 사람 조심하십시오.
네. 문서랑 사람이요.
예.
음,
뭐를 했으면 좋겠다는 그냥 지금처럼만 하시면 돼요. 뭐 다른 거 새로운 거 뭐 하지 마시고요.
음, 네네.
예, 물론 공부는 권장 드릴게요.
네네.
예, 공부는 하셔도 돼요.
네.
뭐 자격증 공부나 아니면 뭐 진급시험 공부나 아, 이런 건 괜찮습니다.
네. 네.
근데 뭐 새로운 문서를 잡아갖고 뭐 확장을 한다거나 또 어디에, 어디에다가 너무 무리하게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하지 마시고요.
네. 네. 네.
네, 정말 조심하실 거는 사람하고 문서.
사람하고 문서.
예, 예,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영상 보시고 저희 선생님께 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정말 좋은 정보 또 영검한 말씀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